신명기 12장 20절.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약속하신 대로 그분께서 네 경계를 넓혀주실 때 네 마음이 고기를 먹고 싶어하면 너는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고 말하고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먹어도 되느니라. 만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을 두시러 선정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며 네가 내게 명한 대로 주께서 내게 주신 내 소떼와 내 양떼 중에서 잡아서 네 마음에 내키는 대로 네 성문에서 먹을지니라. 수노와 사슴을 먹음 같이 네가 그것을 그렇게 먹을 것이며 깨끗한 자와 불결한 자도 다 같이 그것을 먹을지니라. 오직 너는 피를 먹지 말아야 함을 명심할지니 이는 피가 생명임이라. 네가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느니라. 너는 피를 먹지 말고 너는 그것을 물처럼 땅에다 쏟을지니라. 네가 피를 먹지 않고 네가 주의 목전에 옳은 것을 행하면 너와 네 뒤에 올 네 자손이 잘되리라. 오직 네가 가진 너의 거룩한 것들과 네 소원물들을 가지고 주께서 선정하실 그곳으로 가서 너는 주 너희 하나님의 제단 위에 고기와 피로 네 번제를 드릴 것이며 네 희생제물의 피는 주 너희 하나님의 제단 위에 쏟고 그 고기를 먹을지니라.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씀들을 듣고 지키라. 네가 주 너희 하나님의 목전에서 선하고 옳은 것을 행하면 너와 네 뒤에 올 네 자손이 영원히 잘되리라. 아멘.